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냉간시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엔진이 켜지는데 냉간시에는 어마어마합니다. 이 엄청난 사운드. 자, 드라이브를 놨습니다. 출발을 하는데 출발할 때 느낌부터가 8기통 가솔린만의 파워가 느껴집니다. BMW 840i 리뷰가 오토소닉스에 올라가 있어요. 근데 이 8 시리즈라는 차종이 출시된 지가 꽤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인테리어 디자인이 어떻다, 익스테리어가 어떻다 이런 거를 전달해 드리기보다는 850i의 사운드와 850i의 뭐 퍼포먼스랄까? 주행하는 부분에 대한 설명만 드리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빠르고 간추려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면 상태가 안 좋은 길에서도 840i도 승차감이 굉장히 훌륭했거든요. 이 차량은 AMG GT 4도어하고 이게 좀 비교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AMG GT 4도어에서 들려지는 구궁구궁 하는 실내에 들어오는 잡소리, 그게 노면이 안 좋은 길에서 굉장히 크게 부각이 되는 부분인데, 이 840i, 850i 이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승차감도 괜찮고 구구구구 하는 소리가 엄청 듣기 싫게 들려지진 않아요. 자, 반듯한 길로 진입을 해서 장비 때문에 지금 핸들 잡기가 좀 불편한 상황인데, 아, 이거 더 찍을 필요가 있을까? <laughs> 여기서 그냥 끝났는데요. 840i 같은 경우에는 약간 뭔가 좀 서정적인 사운드가 들려졌어요. BMW만의 다이내믹한 사운드가 들려지는 것도 뭐 좋습니다. 좋은데 좀 서정적인, 왠지 내가 밟을 때마다 슬퍼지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요. 850i 같은 경우에는 장난이 아니네. 우리가 이제 스포츠 모드까지 조금 해보긴 할 건데 그냥 컴포트 모드에서 바로 뽐뿌가 오는 그런 모델입니다. BMW M850i가 옛날로 계산을 해보면 640i 그란쿠페, 뭐 요때 판매했던 가격이 1억 3천만 원 정도 했었어요. 그럼 그 당시에도 650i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비싼 모델이었습니다. 근데 M850i가 1억 4천 플러스 마이너스 가격을 형성을 했다는 거는 굉장히 상품성이 좋다는 내용이고요. 또 한 가지 덧붙이면 BMW 640i 그란쿠페를 판매했던 당시에 BMW 7 시리즈의 40i, 40i long wheelbase 모델의 가격이 뭐 할인받고 뭐 하면 1억 3, 4천만 원 정도면 살 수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어떻죠? BMW 7 시리즈 풀 체인지가 나오면서 가격이 상당히 올라갔죠. 1억 7천만 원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 50i 엔진을 탑재하고 1억 4천만 원대의 가격을 하고 있다. 그럼 이 차량은 기본적인 승차감과 사운드, 퍼포먼스, 주행하는 성능 이 정도가 받쳐주면 되는 건데, 야, 이 컴포트에서도 이 정도입니다. 속도 올라가는 것도 엄청나지만 사운드가 너무 세팅이 잘 돼 있다. BMW의 50i 엔진은 진짜 이거는 물건이에요, 물건. 노면 소음이 들려지는 부분, 풍절음이 들려지는 부분, 이 부분에 있어서도 840i를 기준으로 했다고 하면 풍절음은 의외로 괜찮은데 노면 소음만 좀 잡아주면 좋겠다, 이런 느낌이었다면 M850i는 스포츠 놓잖아요? 시멘트길의 노면 소음과 스포츠의 엔진 배기 사운드가 만나면 하나 둘 셋, 뭐 약간 이런 느낌? 이 올곧은 길 지금 여기서는 내 차 소리만 들리는데 노면 소음이 조용한 차량은 아닌데 오히려 이게 밸런스적으로 더 잘 맞는다. 엔진 배기 사운드가 바닥 노면 소음을 만났을 때 840i 같은 경우에는 엔진 사운드나 뭐 배기음 자체가 좀 부드럽고 조용한 편이기 때문에 뭔가 좀 노면 소음이 크다 이런 느낌이었지만 M850i에서는 다이내믹한 차량이기 때문에 이 엄청난 사운드에서 이제 속도 쭉 올렸다가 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사운드에서 같이 들려지는 외부 소음, 이걸로 인해서 내가 더 재밌는 차, 더 짜릿한 차를 운전하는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포르쉐의 경우에 박스터를 구매할 가격에 이 그랑쿠페를 살 수 있는 건데요. 재미 면에서 봤을 때 BMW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물론 로드스터랑 비교하는 건 무리가 있지만 가격적으로 비교를 하시는 분이 있다고 하면 M850i 충분히 괜찮아요. 제가 반대쪽에서는 사운드만 좀 집중해서 들려드릴게요. 속도 좀 줄이고. 아, 제동도 상당히 좋네. 와우. 어휴, 이런 식입니다. 승차감이 일단 원체 좋기 때문에 CLS랑 비교를 해도 될 것 같아요. 벤츠 cls 450과 AMG 53 그 차량보다 BMW M850i가 훨씬 더 다이내믹하고 승차감이 좋고 더 재밌고 뭐 어쨌든 더 좋습니다. 자, AMG GT 4도어에 43과 63S가 있죠. 63은 원체 끝판 모델이고 중고 감가 좀 있지만 43과 비교를 하면은요, 비교가 안 됩니다. 자, 사운드만 제가 한번 녹화를 해볼게요. 컴포트에서 시멘트길을 만날 겁니다. 제가 일부러 수동 변속으로 RPM을 좀 높게 쓸게요.
자, 원활한 촬영을 위해서 1차선으로 왔어요. 이게 컴포트예요. 요런 느낌이고 스포츠 플러스입니다. 너무 속도를 올리면 안 되기 때문에 낮은 속도에서 저단 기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와, 무섭다. 자, 시멘트길에서 뭘 설명드렸는지 아시겠죠? 반대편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다시 컴포트, 순한 양. 이 정도 엔진 사운드와 이 정도 승차감이면 BMW 7 시리즈나 벤츠 S클래스 정도 타시는 분들도 만족하고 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이런 경우가 있어요. S클래스 같은 차를 가지고 계신 분께서 포르쉐 911 같은 차를 세컨 차량으로 가지고 갈 경우에 911도 스포츠카 중에는 굉장히 편한 차량이죠. 그렇게 할 경우에 S클래스가 너무 편하다 보니까 좀 이 괴리감이 있어요. 너무 딱딱하다 뭐 이런 느낌이 있는 대신에 911은 뭐 그 상징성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BMW에서는 M850i가 가성비로 들어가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뭐 1억 4천 얼마짜리가 뭐 비싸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진짜 가성비 좋은 겁니다. 이렇게 컴포트 모드에서는 웅 한 다음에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면 차가 자연스럽게 탄력으로 쭉 나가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RPM이 그래도 꽤나 높게 유지가 되는 편인데 연비가 나쁘지가 않아요. 850i가 BMW에서 자랑하는 8기통 가솔린 엔진이죠. 이 엔진 자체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레인지로버에서도 이제 이 엔진을 사용을 하는 건데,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나오기 전에 순수 내연기관 엔진에서 이 정도 변속기 반응과 이런 부드러운 엔진 사운드와 이런 가속감 진짜 대박입니다. 빠른 차를 샀는데 정체길이 많아. 그럴 경우에는 무조건적으로 시트가 편하고 승차감이 괜찮아야 되거든요. M850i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다 괜찮아요. 자, 유턴 돌 때 차량에 쏠리는 정도도 운전자의 몸을 많이 흔들지 않는 그런 편이고, 스포츠 플러스 놔볼게요. 스포츠 플러스에서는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면 꽉 하고 당기는데, 이렇게 할 때는 수동 변속 모드보다 자동 변속 모드가 오히려 더 똑똑해요. 와, 씨. 이야.
자, 여러분의 시청 포인트는 뭐냐면 제가 가속 페달을 손으로 표현을 할게요. 이렇게 하면 밟는 거고 이렇게 하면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밟을 때는 당연히 엄청 빠르겠죠. M50i니까. 근데 이걸 뗐을 때 차를 이렇게 당겨주는 부분, 그 부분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냥 거의 서버리듯이 뭐 이런 식으로 가요. 진짜 장난 아닌 게 컨트롤을 할 때 이렇게 <laughs> 차선 변경 장난 아니네. 확 확 들어가거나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고 커브길을 진입하고 이런 식으로 주행을 하게 되잖아요. 그럴 때 수동 변속이 아닌 자동 변속 모드에서도 이 차량 제어하기가 굉장히 쉽다. 이거를 말씀드리는 거고, 자, M850i의 사운드만 꽤 오랫동안 녹음해 볼게요. 이게 너무 빠르면 안 되니까 중간중간 브레이크를 밟고 속도를 맞추면서 갑니다. 방금 터널에서 가속 페달에서 발을 뗐을 때 그냥 빠방 하는 게 장난이 아니에요. 이게 만약에 이 차 리뷰를 한 6년, 7년 전 정도, 아니 한 10년 전 정도 했다고 하면 막 칼치기 하고 이랬을 거 아니에요? 그랬으면 얘가 거의 폭스바겐 골프 정도로 막 이렇게 했을 것만큼 이 차 제어가 굉장히 쉽고 민첩성이 좋습니다. 자, 이 시멘트 길에서 스포츠 플러스를 놓으니까 공진이 발생이 돼요. 스포츠 모드에서 컴포트로. 네, 시멘트 길을 만나면 컴포트를 넣으면 완전히 그냥 컴포트 세단이 되니까 이 차량의 매력도다. 이걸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노면이 좋건 안 좋건 시멘트 길을 만나건 이 차량의 승차감이나 들려지는 소음이 불쾌한 게 전혀 없다. 빠른 차, 스포츠성이 강한 차, 이런 차량에 뭔가 좀 두려움이라든지 경험이 없으신 분이 이런 차를 처음 선택하는 차량으로 840i도 과한데 M850i를 사버리면 다른 차 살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바로 포르쉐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스포츠 모드, 스포츠 플러스 말고, 스포츠 플러스 그냥 어차피 이 차는 플러스니까 차선을 확 바꿔볼게요. 아, 뭐 이렇게 부드러워. <laughs> 장난이 아니네.
이게 가속을 안 하면서 해도 뭔가 딱딱한 차들이 빡빡빡빡 이런 느낌이 돼야 되는데 아주 부드러워요. 이거 너무 부드럽더라. 너무 부드러워. 부드러우면서 빠르면서 재밌으면서 사운드가 예술인, 가격도 저렴한, 이 차량 급에선 저렴한 거예요. 가성비가 좋고 세컨 차량으로 내가 이 차를 구매를 하건 메인 차량으로 구매를 하건 외관이건 뭐 인테리어는 좀 그렇구나. 어쨌든 아주 매력적인 차량이고요. 여기도 다 individual 가죽이 들어가 있고 이 차량의 눈에 딱 보이는 부분은 전부 가죽이에요. 그리고 이 타르투포와 투톤 컬러 시트가 뭐 엄청 예쁘거나 그러진 않지만 그래도 이런 스포츠카류에서는 굉장히 예쁜 디자인에 속합니다. AMG GT 4도어가 약간 반칙을 한 거지 그냥 걔만 빼면 얘가 그냥 괜찮은 거예요. 어쨌든 오디오도 바워스 윌킨스가 적용이 되어 있고 뭐 그렇게 단점으로 얘기할 게 뭐가 있을까요? 모델 변경 주기 뭐 요런 정도. 해외 판매 대수를 보면은요, AMG GT 4도어나 CLS보다 8 시리즈가 훨씬 많이 판매가 되고 미국에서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유럽에선 이런 차 안 사니까 미국 다음 한국이라고 봐도 되는데 물량이 어느 정도 있건 없건 절대 후회하지 않는다. 요 정도 말씀 전달해드리면서 간단한 시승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